아, 아보크. 하지마. 아이씨. 디자인이 예쁘다. 이백삼십오 인치. 엄청 큰 거 아니야? 네, 그렇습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됐어? 짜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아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차량은요, 랜드로버에서 나온 레인지로버라는 차량입니다. 아니야? <laughs> 뭐야 그럼 랜드로버에서 나온 레인지로버 아니야?
레인지로버 뒤에 이름이 앞 글자가 E예요.
아, 아보크. 이보크. 레인지로버에서 나온, 아니 아니 랜드로버에서 나온 레인지로버 이보크라는 차량입니다. 맞죠? 그 구별 방법이 있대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이게 아닌가? 여기 랜드로버라고 써있는 거랑 어, 어떻게 구별하지? <laughs> 어떻게 구별했더라? 여기 뭐가 써있대요. 맞아요? 하지마. 아이씨. <laughs> 일단은 외형을 앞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차량 색상은 아주 예쁜 시멘트 색상입니다. 바닥에 보이시는 시멘트보다는 살짝 밝은데 제가 볼 때는 좀 차가운 색상이에요. 화장품으로 치자면 쿨 톤 정도? 처음에 딱 본 첫 인상은 좀 되게 아담하다, 생각보다. 저는 랜드로버 차량들 보면은 되게 좀 웅장하고 좀 큰 걸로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얘는 좀 작은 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전체적인 길이를 한번 재드릴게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제가 키가 백오십 정도거든요. 요게 자기 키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재볼게요. 아, 백오십. 손목까지 와? 그렇게 많이 와? 대충 재보니까 한 사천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높이는 어디, 어디 정도죠? 여기? 여기까지 오는 거면은 요만큼 더 있으니까 한 백육십? 아니다! 백육십오?
하나씩 저번처럼 찍어봐.
이게 뭔 소리야?
이거 나
<laughs> 계속 나오나 설마? 네, 바퀴와의 바퀴 사이는 그냥 이렇게 재볼게요. 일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반. 그리고 앞에, 앞에는 내가 너무 앞에 있나? 네, 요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앞부분을 외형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여기가 굉장히 짧다고 느꼈어요. 보통 차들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그릴이어가지고 좀 오, 웅장하다 느낌이 그 앞부분부터 나는데, 근데 얘는 여기가 좀 좁아가지고 그래서 좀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 눈, 이 눈 제가 좋아하는 눈. 요거 이렇게 째진 눈. 얘도 좀 째진 눈이라서 좀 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아, 전 좀 특이한 게 마크가 여기 달려있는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보통은 여기 이렇게 글씨 써져 있어도 여기 이렇게 있지 않나? 아닌가? 대신한 건가? 이게 좀 간지나요. 좀 이렇게 마크 얘가 여기 달린 것보다 얘가 여기 글씨 써져 있는 게 훨씬 간지나요. 뭔가 좀 그 포르쉐 느낌? 이런 말 해도 되나? <laughs> 안 되나? 그리고 요 그릴 요거는 좀 전체적으로 얘가 좀 동글동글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요 앞에도 좀 동글동글하게 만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귀염귀염한 느낌, 귀요미 느낌. 그리고 얘는 뭐예요?
아, 몰라요? 이거 뭐예요? <laughs> 손잡이 같이 생겼어. 아, 아, 일로 이렇게 통하라고. 음, 그렇다고 합니다. 손잡이 같이 생겨가지고. 아, 그리고 앞에 그릴. 얘가 되게 좀 투박하게 생긴 것 같아요. 어?
본네트.
본네트. 본네트가 조금 투박하게 생긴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른 차들 보면은 여기가 좀 이렇게 울퉁불퉁 막 이렇게 나오게 생겼는데 얘는 여기만 이렇게 생겼어요. 둥그러운 디자인을 내려고 이런 느낌으로 한 건가? 근데 좀 되게 옛날 차 느낌. <laughs> 이거는 좀 옛날 차 느낌이긴 하다. 그래도 요게 커버를 해준다. <laughs> 요게 예쁘니까 요 디자인보다는 요거 보고 딱 어! 예쁘다 이러니까 여기 디자인은 뭐 음, 심플하게. 그리고 이것도 전 좋은 것 같아요. 요 옆에 선에 이렇게 쭉 째진 눈이랑 좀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 아이라인 그려놓은 느낌이에요. 요거를 살린 것 같아요. 부드럽게 이어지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게 뒤에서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라인이라서 전체적으로는 둥그스름한데 포인트들은 날카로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지루하지 않고 세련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그런 좀 조화로운 느낌? 음, 디자인이 예쁘다. 그리고 제가 좀 놀랬던 게 요게 손잡이가 전기차들 같이 나와 있어요. 얘 전기차 아니거든요. 요런 손잡이가 좀 요새 유행이잖아요. 전기차 많으니까. 전기차들은 왜 다 이렇게 만드는 거야?
공기 영향을 덜 받으면 연비가 좋아져서.
허... 그렇대요. 요거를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간지 폭발. 뭐 눌러야 돼? 이건가? 오! 오! 근데 약간 좀 생각보다 덜 멋있게 나오는데? 소리가 좀 덜 멋있다. 얘 소리는 멋있어요. 이거 펼쳐질 때 소리 간지나는데 얘는 좀 소리가 트랜스포머 같다. 근데 근데 그 요즘 차들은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알아서 열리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내가 너무 미래에서 왔네. 그러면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요, 요 문 여는 느낌이 어떤지? 오, 오, 특이해. 이거 힘으로 누를 수 있나요? 안 되나? <laughs> 응, 차주님한테 혼나려나? 눌러도, 눌러봐도 돼요? Nope. 그러면 만약에 여기 이러고 있다가 손 끼면 어떡해? 잘못 누르면? 나뭇잎, 나뭇잎. 이거, 이걸로 해볼게요. 차 안 상하게. 이거, 이거 나뭇가지로. 근데 이걸 인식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인식 못하죠?
뭐야? 하나도 안 하잖아? <laughs> 자, 아무튼 안전하게 손잡이 잡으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요거. 요거는 좀 크기가 생각보다 크네요? 차에 비해서 좀 큰 거 아니야? 며칠 전에 미니를 탄 적이 있거든요. 근데 미니는 백미러가 진짜 작더라고. 얘는 조금 큰 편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면 얼굴이 다 보일 정도? 근데 저는 이제 이거는 말할 수 있어요. 여기 사각지대. 여기 이렇게 달려있으니까 좀 보시기 불... 어, 뭐야? 응? <laughs> 가만히 있어. 여기 사각지대인데 이렇게 다 막혀있으면 얘 크기도 큰데 조금 이건 불편하겠다, 운전할 때. 근데 요새 또 유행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 전방 카메라 달린 이거 대신에 들어가는 거? 이거 문 손잡이 이렇게 만들 거면 걔도 그렇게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근데 자꾸 접히네. <laughs> 근데 요, 요 라인은 이쁜 것 같아요. 여기도 일자로 빠졌잖아요. 요 디자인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바퀴 사이즈!
와, 얘 바퀴 진짜 크다. 케이 파이브만 보다가 얘 보니까 엄청 크네?
기본 모델이라고 생각하고, 아니 기본 모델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좋은 모델이라. 이거는 몇 인치인데?
이제 누나가 찾아야지.
어?
리야.
내가 찾아볼게. 응? 구백십구 인치? <laughs>
그 쭉 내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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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거기서 더 밑으로 손을. 그렇지.
이백삼십오 인치!
이백삼십오 인치면은
엄청 큰 거 아니야?
차가 못 굴러가는데.
<laughs> 이십삼 점 오 인치!
이백삼십오는 넓이라 그랬고 옆에는 높이라 그랬고 맨 끝에가 인치라 그랬어요.
맨 끝에가 인치?
다 읽어보세요.
에스유브이 사륜 이백삼십오 육십 인치!
육십 뒤에 또 있어요.
육십 알 십팔 인치! 오, 타이어 바퀴 이렇게 보는 거래요. 오, 오! 이거 좋아. 이거 간지난다. 얘네가 좀 마크가 우주 느낌으로 생겼다고 생각했거든요? 이쁘다. 여기 반짝반짝 해가지고. 여기 기본 휠이라고요? 오, 기본 휠 같이 생기긴 했다. 아무튼 여기가 굉장히 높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쪼그리고 있는데 제가 여기 안에 들어갈 정도거든요? 에스유브이답게 여기 위에가 넓어서 더 큰 타이어를 넣을 수 있대요. 헉, 그럼 진짜 승차감 개쩔겠다. 휠이 커져? 얘가 커지는 건 아니고? 아, 멋있겠다. <laughs> 뒤에를 소개해드리러 갈게요. 아, 근데 확실히 에스유브이라서 여기 뒤에가 좀 높다. 전 계속 이제 승용차만 봤었으니까 이렇게 얄쌍한 디자인 보다가 여기 보니까 조금 두툼하다. 요거 뒤에 차 리뷰하기 전에 제가 앞으로 조금만 뺄게요. 여기 좁아가지고 피디님이 힘드시대요. 실례합니다. <laughs> 뭐가 저 보여요? <laughs> 얼굴밖에 안 나와. 그래도 다행히 발이 닿아요. 기어 변속 어떻게 해? 알려줘. <laughs> 어?
브레이크를 밟으시고요.
밟았어요. 이거 눌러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 기어봉 앞에 누르는 게 있죠.
이거요? 이거 누르고 눌렀는데?
누르 아니 그걸 누르고 누르시면 안 되고.
어? 어? 아, 누르고 내가 파킹을 눌러서 그렇구나.
예, 그쵸. 누르.
우와! 어, 이거 빨리 리뷰하고 싶어. 와, 여기 안에, 안에 대박. 일단은 좀만 앞으로 뺄게요. 됐다! 아우, 힘들어. 어! 여기 왜 구멍 뚫려있어! 기가 막히게 됐는데? 맞나? 오! 주차 실력 개점. 자, 이제 뒷면부 리뷰를 해드릴게요. 뒤에도 앞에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로고가 딱 하고 박혀있어요. 음, 그리고 요, 요 뒤에 엄청 크다. 요거 안테나, 이거 상어 그거. 어? 여기 카메라 달렸어요. 맞아? 우와! 왜 얘는 여기 카메라가 달렸지?
네, 백미러가 저 카메라로 영상으로 보여요.
백미러가? 오? 어.
아까 운전할 때 못 봤어요?
난 백을 안 했지.
백미러는 한번 보시면은 바로 아셨을 텐데.
<laughs> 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 원래 주행할 때 백미러 엄청 많이 봐요. 어, 저 여기 컷! <laughs> 우와, 저 뒤에 저렇게 달린 게 너무 신기해요. 여기 뒤에 이렇게 카메라가 달려있고, 그럼 여기 뒤에도 뭐가 있나?
여기? 오! 어, <laughs> 카메라 또 있어. 오, 아, 요거 후진할 때 보는 카메라인가 봐요. 음, 음. 카메라 많은 거 좋아. 그리고 요거는 비 올 때, 아, 얘는 여기, 이게 여기 달렸네. 여기 달린 차도 있거든요. 얘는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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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이거 죄송합니다 할 때 그거. 맞죠? 이 에스유브이 차들은 그 깜빡이 말고 이걸로 한다고 하대? 엄청 귀엽잖아요? 이걸로 이렇게 미안하면 이렇게 하고 고마워도 이걸로 한대. 엄청 귀여워. 자기들만의 그런 수신호인가 봐. 여기 이 처마가 있으니까 비 올 때 조금 뒤에가 잘 보일 것 같아요. 어? 이거, 이거 마크 까만색이다. 그죠? 앞에는 초록색인데. 어, 나는 개인적으로 저는 원래 블랙을 좋아해서 오늘 다 all black. <laughs> 어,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 이뻐, 이뻐. 마크 일단 간지 인정. 어, 여기 뭐 써있다. 이브이? 전기차?
이복
아, 이보크. <laughs> 이보크 디 백오십 에스. S클래스?
차량의 등급을 나타내는 숫자예요.
헉, 높은 거 아니에요?
백오십 다음에 백팔십 등급.
아, 백오십 등급. S. 이거 엄청 귀엽다. 이거 뭐예요?
반사판 모든 차량에 다 있는
어, 근데 이렇게 생겼나 원래? 엄청 귀여워.
그 가운데 있는 후진등이 거기서 들어요.
이거? 아, 이건 봤지. 이거 알지.
후진등이.
아, 이거? <laughs> 아는 척 하려다 실패. <laughs> 아, 이거는, 이거 브레이크 등이잖아. 얘, 얘 근데 브레이크 등이 너무 조그만 게 아닌가 싶어. 얘도 좀 이렇게 째진 눈이어가지고 예쁜데 너무 쬐깐해가지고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지 않을까? 아, 그러고 얘가 엄청 커요. 자꾸 제 케이 파이브랑밖에 비교가 안 되는데 <laughs> 제가 아는 차가 되게 한정되어 있어서. 근데 케이 파이브는 얘가 볼록이가 엄청 많고 한 네 개 있거든요? 이거 좀 좁은데 얘는 에스유브이라서 그런지 조금 얘가 이렇게 두껍고 이거 큰 거밖에 없네? 그래서 얘가 좀 더 전체적으로 빵댕이가 커 보여요. 아, 나 이것도 얘기해주고 싶었어. 아는 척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근데 에스유브이들 보통 여기 이렇게 앞으로 더 나와 있지 않나요? 얘는 조금 얄쌍하게 조금만 나와 있는 느낌이에요. 그 주유구?
차 문을 여셔야
아, 오, 어, 디젤, 요소수. 요소수 대란 요새. 요소수 없는 거. 괜히 한번 언급하고 싶었음. <laughs> 음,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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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이거 불빛 보이세요? 멋있어. 후진등, 후진등 보고 싶다. 보실래요? <laughs> 후진, 후진. 이제 기어 변속 잘할 수 있지. 오, 백미러 신기해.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등? 이거 노란색 아니고 흰색인데다가 엘이디 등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트렁크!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누르면 음, 전동 좋아. 이거 누르면 닫히는 거. 오, 소리, 소리. 소리 대박. 그리고 이 버튼 눌렀을 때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쪽 내부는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신발을 잠깐 벗을게요. 부끄러운데? 근데 생각보다 작은데? 여러분 조금 작아요. <laughs> 아니 엄청 넓을 줄 알았는데 근데 얘가 조금 그렇게 큰 에스유브이가 아니어가지고 상대적으로 작은 거지 이 전체적인 크기가 엄청 작다는 아니에요. 그래도 승용차보다는 넓어요. 안에 이거 뭐 있다. 안에 여기. 어? 어? 뭐야, 얘 스페어 타이어 주네? 음, 요새 차들 스페어 타이어 안 주잖아요. 근데 대신에 요거 공기압 떨어졌을 때 채울 수 있는 그걸 뭘 준대요. 요 차는 그래도 스페어 타이어 넣어주네. 좋다, 좋다. 자, 그리고 들어가 볼게요.
아우, 좁아. <laughs> 아, 근데 여기 제가 다리 길이가 그래도 그렇게 짧은 편이 아니거든요? 제 키에 비해 다리가 좀 긴 편인데, 근데 어, 남아, 남아, 남아. 제가 다리 길이만 한 거의 백 미터거든요? 믿으실진 모르겠지만. 근데 넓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 근데 이것 때문에 모가지가 좀 꺾이긴 하는데 이거 제거할 수 있나요? 근데 아무튼 이거 없으면은 조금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뭐 하기 좋을 것 같긴 해요. 만약에 이게 없다는 가정하에 이 정도입니다. 근데 이거 제거되면은 만약에 이렇게 제거를 했어? 이렇게 앉아가지고 충분히 뭔가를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프로포즈용으로 좋을 것 같아. <laughs> 여기 이렇게 전구 달기도 딱 좋게 생겼잖아요. 여기 전구 달아놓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쁘게 해가지고 여자친구 여기서 사진 이렇게 딱. <laughs> 제가 고양이 자세로 한번 제 몸집에 몇 개가 들어갈 수 있나. 한 개, 두 개, 어! 세 개. 이 정도면 좀 넓은 편이지 않나? 사람 세 명 들어가는 정도면? <laughs> 어, 그리고 여기 뒷부분에 차량 눕히는 거 있어요. 뒤에서 이렇게 한 번에 눕힐 수 있는 것 같아. 그죠? 뒷자리에서 해야 돼? 그거 좀 아쉽구만. 자, 여러분, 제가 차주님한테 허락을 받아가지고 요거 잠깐 제거하고 뒷자리 눕혀가지고 차박을 할 수 있는 차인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제거는 되게 간단해요. 요거를 이렇게 들어서 빼주시면 되고, 요 판은 여기 밑에 보시면 요거 고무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 이렇게 살짝만 빼주시면 돼요. 제거 끝! 뒷자리 눕혀볼게요. 오, 생각보다 좀 각도가 있어요. 내부가 이거 눕히니까 훨씬 넓어지긴 했거든요. 오! 오! 오, 좋아. 여기 제거하니까 완전 좋아졌어요. 오, 오, 넓다. 일단 걸리는 게 여기까지는 없거든요? 제가 키가 작아서 여기가 안 닿는 게 아니라 키 큰 분들도 여기 충분히 안 닿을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여기 공간이 되게 넓네. 뒤로 한번 누워볼게요. 음, 어... 아니, 이쪽, 여기는 좀 많이 눕혀지거든요? 오, 편해. 와, 근데 여기 개방감 쩐다. 헉! 오, 이쪽도 누워볼게요. 오, 어, 나쁘지 않아. 제가 여기 아까 전에 눕히면서 여기 좀 각도가 있어가지고 이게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누우니까 그렇게 불편하진 않네요. 와, 개방감 장난 아니야. 헉! 이거 뭐지? 목걸이인가? 이건 뭐야?
삼각대.
아, 그래, 이건 뭐야? 아, 이거 그거 나 충전기. 이건 뭐야? 모르는 게 맞네? 이건 뭐야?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어? 뭐 하는 데 쓰는 거지? 이게 뭘까요? <laughs> 됐다. 아, 이거 소리가 너무 예쁘다. 외관 리뷰는 여기서 끝! 자, 여러분, 이제 제가 실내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전 진짜 딱 들어오자마자부터 벌써 반했어. 그래서 여기가 너무 깔끔해요. 여기 디스플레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헉, 저 완전 반했잖아요. 저는 시동 한번 켜볼게요.
일단은 핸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핸들은 좀 큰 편인 것 같아. 어... 한 케이 세븐보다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케이 파이브보다는 좀 큰 느낌? 근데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간지나는 이, 이 빵빵이 이쁘다. 로고가 진짜 간지나네. 솔직히 핸들은 약간 로고 감성이잖아요? 샤란. 그리고 여기 버튼들이 다 뭔가 터치같이 생겼는데 맞나요? 아, 터치는 아니고 누르는 방식인데 터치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핸들 열선? 와, 나 이거 너무 부럽다. 핸들 열선 여기에 있는 거. 와, 이거 진짜 좋다. 오, 여기 뭔가 많네. 오, 이거 되게 좋다. 저는 근데 여기 핸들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열선. 요 더듬이는 요 느낌이 너무 좋다. 요거 뭐냐? 이거 포장이라 해야 돼? 만지는 느낌이 되게 좋다. 통풍구는 특별하게 이쁘진 않은데 요게 좀 불편하겠다. 이거 여기까지 갔다 오기가 좀 불편할 것 같은데? 너무 작아. 얘가 좀 이렇게 여기에 있거나 여기가 크면은 모르겠는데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디자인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작은 디자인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급한 상황에서 사용할 때는 이런 데다가 놓는 게 더 이쁘지 않았을까. 어, 이거 혹시 ambient light인가요? 그냥 하이 글로시래요. 이거는 ambient light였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 근데 상판이 뭘 올려놓기 좀 어렵게 생겼네? 일체감 있어서 좋긴 해요. 근데 여기 조수석 자리가 굉장히 좁아요. 운전석은 좀 넓은 편인데 조수석 자리가 여기 튀어나온 요거 때문에 좀 좁긴 하거든요? 요게 좀 불편하겠다, 조수석은. 아, 저 진짜 깜짝 놀란 거. 이거 샤크 핀에 달려있던 그 카메라거든요? 진짜 잘 보여요. 근데 좀 약간 이질감 있거든요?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이렇게 땡기면 거울이 된대요. 아, 근데 저는 제가 만약에 차주라면 저는 이렇게 해놓고 다닐 것 같아요. 엘이디로. 아, 엘이디란다. 이 카메라 화면으로? 그래서 요새 그 전기차들이 다 이런 식으로 만드나 봐요. 진짜 잘 보인다. 밤에도 엄청 잘 보일 것 같아. 제가 진짜 놀랐던 게 여기 이 부분 여기 밑에가 뚫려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여기다가 물건 같은 거 넣어놓고 차키 같은 거 넣어놓고 이러거든요. 이렇게 잡고 닫고 열기는 좋을 것 같은데 여기다 물건 넣고 하시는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아까 여기 차키 놨다가 차키 떨궈가지고 차주분 눈치 좀 봤어요. 그리고 손잡이 쬐끔해요. 쬐끔해. 이거 손 큰 사람은 좀 불편하겠다. 그리고 요거 내비게이션이 아까 보셨겠지만 이렇게 앞으로 쉥 하고 나오더라고요. 그게 좀 간지가 났어. 그 어떤 어떤 차지? 내비게이션 숨어있다가 이렇게 나오는 차 있나, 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무슨 차예요? 많아요? 아.
아우디가 옛날에 그랬고요.
어, 맞아, 아우디. 또 뭔가 되게 좀 이렇게 신문물 같은 느낌? 여기 터치다. 여기도 다 터치겠지? 근데 어디가 내비게이션이에요? 여기가 내비게이션이에요?
네, 거기 위에 내비게이션.
어, 아이고, 이건 너무 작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이거는 조금, 어, 뭐야, 여기 앞에도 나오네? 와, 대박. 아, 이거 작아도 괜찮겠다. 이거 진짜 작아도 괜찮겠다. 여기, 여기 화면이 나와요. 오, 여기 화면 나오니까 좋다. 와, 대박이네. 진짜 좋다. 여기 에이치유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어, 탐나. <laughs> 나 이거 갖고 싶어, 탐나. 이거는 뭐야? 열선? 열선인가? 이건 뭐예요? 아, 전원 켜진 거구나? 오, 오, 느낌 너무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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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거랑 차량. 아, 이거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바꾸는 거구나. 오, 뭐야? 산길, 비탈길. 어, 잔디, 자갈, 눈길 프로그램. 오, 진흙 프로그램. 이거 혹시 그거 있나? 이렇게 들썩들썩 하는 거?
그 킹 받는 옵션 없어요? 그럼 이거 진흙 어떻게 빠져나오는 거지? 근데 이거 약간 외국 차라 그런가 우리나라 도로랑은 안 맞는 그런 기능들이 있네. 오프로드 차라서 그런가? 나머지는 기본 기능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시트! 시트 엄청 편해요. 엄청 폭신폭신해. 내 거 케이 파이브는 좀 이렇게 쿠페형 느낌? 맞나? 아니야? 나 아는 게 뭐야? 그냥 아무튼 그 케이 파이브는 조금 시트가 좀 딱딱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는 엄청 푹신푹신해요. 어, 좋다 이거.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아. 얼마나 눕혀지는지 볼까? 이게 좀 중요하다고. 가끔 이제 좀 멀리 장거리 운전하다가 중간에 쉬어야 될 때 이런... 아, 뭐야 이게 다야? 네? 조금 아쉽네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맣죠? 이거 원래 이렇게 조그만가? 이거 좀 되게 작다. 귀여워. 마지막으로 썬루프 말씀드릴게요. 썬루프가 엄청 커요. 진짜 엄청 커. 근데 어떻게 여는 거야? 에? 창문 어떻게 열어요? 안 열려? 에? 안 열리면 이거 뭐하러 만들었어? 안 열린대요. 끝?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차주님의 허락을 받고 여기 주차장만 한 바퀴 돌아보는 걸로 해볼게요. 같이 안전벨트 매세요. 오! 헉! 어, 핸들 왜 이렇게 무거워? 에스유브이라 그런가? 어머 어머, 소리 뭐야? 전기차야 뭐야? 우와, 겁나 무거워. 아, 근데 핸들이 진짜 무겁다. 뭔가 자꾸 제자리로 돌아오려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주행 리뷰는 지금 한 바퀴밖에 안 돌긴 했는데 핸들이 엄청 무거워요. 얘가 자꾸 다시 돌아가려고 그래. 그리고 제가 안 끌던 차니까 약간 이렇게 꿀렁꿀렁 하는 게 있어요. 근데 팍, 팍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이렇게 꿀렁꿀렁 이런 느낌이에요. 뭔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어, 승차감은 괜찮다. 근데 약간 오프로드 느낌이 있을 것 같아. 막 산길이나 막 이런 데 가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 차가. 대신 핸들이 좀 무거워서 이렇게 힘 있는 사람이 해야 되지 않을까. 저같이 이렇게 팔 펄럭이는 애들은 이거 하면은 컨트롤이 좀 힘들 것 같은 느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어, 야, 이거 진짜 안 돼. 아우, 이거 왜 이렇게 무겁게 만들었어. 어우, 이거 차박하다가 죽겠으면 똥 싸웠다, 똥 싸웠어. 거미. 아니, 거미. 여기. 아니, 여기 카메라 거미. 왜?